구부러지는 무릎은 직각이 되도록 두 발을 골반 너비만큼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엉덩이를 뒤로 쑥 밀어서 등받이에 완전히 붙여 앉습니다. 왼손은 아래로 뻗어서 의자 아랫부분을 잡고 오른손은 높게 들어서 좌측두 위에 올려놓습니다. 숨을 마시면서 측두를 길게 늘리고 내쉬면서 고개를 우측으로 기울입니다. 마시는 숨에 등이 굽어지지 않게 하고 내쉬는 숨에 잡은 왼손과 왼귀가 멀어지도록 합니다. 숨을 마시고 내쉬고 왼손이 이제 의자의 살짝 뒤쪽 면을 가서 잡으면 고개를 돌려서 우측 바닥을 향해 보고 손은 뒤통수를 감싸 쥐듯이 하며 감싸진 뒤통수를 위로 끌어올려 바닥으로 쓸어내립니다. 목 뒤쪽 사선근이 더 길게 늘어나도록 합니다. 여전히 마시는 숨에 척추는 굽어지지 않고 내쉬는 숨에 어깨와 정수리가 멀어지도록 유지합니다. 천천히 고개를 돌려서 제자리로 돌아오시면 손의 위치를 반대로 바꾸셔서 오른손이 의자 아래를 잡고 왼손은 높게 드셨을 때 우측두를 잡습니다. 마시며 우측두를 위로 길게 늘리고 내쉬면서 좌측으로 기울입니다. 숨을 마시고 내쉬며 오른 귀 그리고 오른 어깨가 멀어집니다. 오른손이 살짝 의자 뒤쪽을 가서 잡으면 고개를 돌려 좌측 바닥을 보고 손을 떨어뜨려 뒤통수를 감싸듯이 쥡니다. 쥔 뒤통수를 위로 끌어올리며 끌어올린 힘을 바닥으로 쓸어내리셔서 좌측 바닥을 향해 바라보고 유지합니다. 숨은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는 숨에 이제 서서히 고개를 돌리고 고개를 세우고 손을 풀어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숨을 마시며 양손 머리 뒤를 받치고 팔꿈치는 활짝 열며 뒤통수를 위로 끌어올렸을 때 마치 베개 위에 눕듯이 천정을 바라봅니다. 마시며 가슴은 높게 드시되 내쉬는 숨에 등 뒤는 꽉 조여서 바닥을 향해 끌어내립니다. 숨을 마시고 내쉬고 정면을 바라봅니다. 마시며 척추를 꼿꼿이 세우고 내쉬는 숨에는 팔꿈치를 모아 닫으며 고개를 숙여 바닥을 향해 바라봅니다. 머리를 눌러서 바닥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뒤통수 두피를 정수리 방향으로 더 끌어올리고 바닥으로 쓸어내려 뒷목이 더 길어지게 시선 바닥을 보고 유지합니다. 마시는 숨에 팔꿈치를 열고 제자리 돌아오면 양손을 풀어놓습니다. 왼손을 들어 오른 의자 바깥쪽으로, 오른손을 들어 의자 등받이 뒤쪽으로 가지고 갑니다. 마시면서 등은 세우고 내쉬면서 몸을 비틀어 오른 어깨 너머 멀리 바라봅니다. 붙여놓은 양쪽 엉덩이가 의자 등받이에 떨어지지 않게 하며 특히 왼 엉덩이가 떨어지지 않도록 등받이에 꽉 붙여놓습니다. 등은 구부러지지 않게 하고 왼가슴은 조금 더 비틀어 나의 시선과 같은 방향을 향하도록 합니다. 마시면서 서서히 제자리로 돌아오시면 이번엔 오른손이 의자 바깥쪽 넘어가고 왼손이 의자 등받이 쪽으로 넘어갑니다. 마시며 척추를 세우고 숨을 내쉴 때에 비틀어 왼 어깨 너머 멀리 바라봅니다. 마찬가지로 등은 굽어지지 않게 하며 붙여놓은 오른 엉덩이가 특히 등받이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더 꽉 붙여놓습니다. 마시고 정수리는 더 높게 끌어올리고 내쉬며 오른 가슴은 나의 시선과 같은 방향을 향합니다. 천천히 회전을 풀어서 정면 돌아오면 양손도 풀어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숨을 마시면서 양손을 머리 위 만세 들어 손 사이를 바라보고 내쉬는 숨에는 전굴하며 머리의 무게를 툭 내려놓습니다. 마시는 숨에 가슴을 앞으로 밀며 고개 들어 정면을 향해 바라본 후 숨을 내쉴 때에는 배꼽을 쑥 잡아당기며 등을 동그랗게 말아서 척추를 하나하나 세워 정면으로 돌아옵니다. 오른 무릎을 접어 발바닥을 의자 위에 두시면 무릎을 가슴으로 끌어안으며 가슴을 높게 들어 천정을 보고 끌어안은 채 내쉬는 숨에 상체를 숙입니다.
숨을 마시며 상체를 세우면 오른발을 들어서 오른 발목을 왼 허벅지 위에 올려놓고 오른 무릎을 낮추며 마시는 숨 가슴 멀리 밀고 내쉬는 숨 전굴합니다. 상체의 무게를 골반에서 느끼며 전굴의 상태를 유지합니다. 머무르는 동안에도 숨이 멈춰지지 않도록 내쉬는 숨마다 상체의 무게는 바닥에 더욱 무겁게 덜썩하고 내려놓습니다. 마시며 가슴은 부풀었다가 내쉬며 그 무게를 바닥에 더 툭 내려놓습니다. 마시는 숨에 가슴은 멀리 밀며 상체를 세우고 숨을 내쉬면서 오른발을 툭 풀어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마시며 다시 양손을 머리 위로 들어 손 사이를 보고 숨을 내쉬면서 상체를 숙여 전굴합니다. 마시면서 고개를 들어 멀리 정면을 바라보고 내쉬는 숨에는 배꼽을 쑥 잡아당겨 등이 동그랗게 최종적으로는 척추를 하나하나 세워 제자리 돌아옵니다. 왼무릎을 접어 왼발을 의자 위에 무릎을 끌어안아 가슴을 높게 들어 마시고 내쉬는 숨에는 무릎을 향해 상체를 숙입니다. 상체를 세우셨을 때 왼 발목을 잡아 왼 발목을 오른 무릎 위에 왼 무릎을 낮추며 마시고 가슴을 멀리 내쉬고 상체를 숙여 전굴합니다. 숨을 마시고 내쉬며 들떠있는 왼무릎의 무게를 바닥으로 낮춥니다. 마시고 가능하다면 양팔도 바닥에 덜썩 떨어뜨려서 골반에서 온전히 그 무게를 느끼게 합니다. 깊게 마시고 내쉬고 마시며 가슴을 멀리 밀어 상체를 세우고 왼발을 쓱 왼 다리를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다시 한번 엉덩이를 뒤로 밀어 정렬을 확인하고 마시며 양손을 머리 위로 만세 들었다가 내쉬는 숨에 숙여 전굴합니다. 마시는 숨에 가슴과 시선을 들어 정면을 멀리 바라보셨다가 내쉬는 숨에는 그대로 오른다리를 쭉 뻗어 발뒤꿈치를 앞으로 밀어냅니다. 양손 발 내외측을 잡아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 다리 위에 전굴합니다. 숨 마시고 숨을 내쉬고 숨을 마시고 숨을 내쉽니다.
마시는 숨에 가슴과 시선을 멀리, 내쉬는 숨에 상체를 세웁니다. 이제 오른 무릎을 접어 다시 발바닥을 내려놓고 마시는 숨에 양손을 머리 위 만세 들어 기지개 켜듯이 내쉬는 숨에 깊게 전굴합니다. 마시는 숨에 가슴과 시선을 들어 정면을 바라보고 숨을 내쉬며 왼다리를 들어 앞으로 쭉 뻗어 뒤꿈치를 밀어냅니다. 발의 내외측을 잡아 숨을 마셨다가 내쉬면서 전굴합니다. 숨을 마시고 내쉽니다. 가능하다면 양팔도 바닥에 툭 떨어뜨리고 뻗은 다리는 유지하고 숙여놓은 상체도 유지합니다. 발의 내외측을 잡아 팔꿈치가 팽팽하게 상체를 일으키고 왼 무릎을 접어 바닥에 발을 내려놓습니다. 마시면서 양손을 머리 위로 길게 뻗고 내쉬면서 상체를 숙여 전굴합니다. 마시면서 가슴과 시선을 들어 정면 멀리 바라보고 내쉬는 숨에 왼손이 오른다리 바깥쪽, 마시면서 오른손은 천정을 향해 쭉 끌어올립니다. 시선은 오른손을 향해 따라가고 오른손은 마치 천정에 가 찌를 듯이 더 길고 높게 들어보냅니다. 엉덩이는 여전히 등받이에 떨어지지 않게 유지합니다. 천천히 오른손을 바닥에 내려놓으면 양손 다시 제자리로 가고 상체를 한번 숙입니다. 마시면서 가슴과 시선 멀리 정면을 향하고 내쉬면서 이번엔 오른손이 왼발 바깥쪽으로 가며 마시는 숨에 왼손을 천정을 향해 높게 드셨을 때 시선 함께 따라가고 왼손은 천정에 가 찌를 듯이 길고 높게 뻗어듭니다. 양쪽 엉덩이는 여전히 등받이에 꽉 붙어 있게 하며 등은 굽어지지 않게 가슴을 앞으로 내밀듯이 호흡을 유지합니다. 천천히 왼손을 바닥에 내려놓으면 상체를 숙여서 머리의 무게 툭 떨궜다가 마시면서 가슴과 시선 들어 멀리 한번 보셨다가 내쉬면서 다시 전굴합니다. 숨을 마시면서 양손을 머리 위로 높게 들어 상체를 세우고 내쉬면서 양손을 차렷 하듯이 내려놓습니다. 엄지손가락을 서로 교차하며 걸었을 때 엄지손가락을 서로 좌우 잡아당기며 양손을 머리 위로 만세하고 들어 올립니다. 계속해서 걸어놓은 엄지손가락 좌우 잡아당기고 손끝은 천정을 향해 더 높게 들며 엉덩이는 등받이에 떨어지지 않게 유지합니다. 숨을 마시고 숨을 내쉬고 양손을 풀어서 좌우 크게 원을 그려 내려놓으면 이번엔 엄지손가락을 반대 방향으로 고리를 걸고 머리 위 높게 드셨을 때 고리건 엄지손가락 좌우로 잡아당기며 손가락은 천정을 향해 더 높게 찌르고 정면을 바라봅니다. 어깨 근육과 등 근육에 집중을 하며 조여진 등 근육은 바닥을 향해 끌어내립니다. 마시는 숨에 손끝은 더 높게 보내고 내쉬는 숨 등은 아래로 끌어내립니다. 천천히 좌우 크게 원을 그리며 양팔을 내려놓고 의자 뒤에 깍지를 껴 깍지 낀 손을 잡아당기며 가슴을 높게 들어 천정을 향해 바라봅니다. 숨을 마시고 내쉬며 정면을 향해 돌아옵니다. 양손을 풀어 차렷 하듯이 내려놓으신 후 양손을 머리 위 만세 높게 들고 윗등과 어깨를 등받이 윗부분에 받쳐놓습니다. 엉덩이와 손끝이 더 멀어지도록 마치 기지개를 켜내듯이 겨드랑이 앞쪽이 시원하도록 더 멀리 뻗쳐냅니다. 숨을 마시고 내쉬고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며 턱을 당겨 정면으로 돌아오고 양손을 의자 앞부분에 내려놓습니다. 상체를 앞으로 숙이면 양손을 등 뒤로 가지고 가고 등 뒤로 가지고 간 양손 깍지를 껴 천정을 향해 들어 올리며 상체를 숙여서 전굴합니다. 깍지 낀 손은 천정을 향해 더 높게 끌어올립니다. 숨을 내쉬고 정수리와 깍지 손이 더욱 멀어지게 합니다. 천정 향해서 한 번 더 높게 끌어올리신 후에 깍지 손을 다시 등허리 위에 내려놓습니다. 깍지 손에 힘을 풀어 바닥에 덜썩 하고 떨굽니다. 숨을 마시면서 다시 양손을 머리 위로 만세하고 들고 내쉬며 복부에 힘을 유지하고 숨을 마시며 윗등과 어깨, 등받이 윗부분에 붙여놓은 채 누군가 나의 뒤에 일어서서 손끝을 사선으로 길게 잡아당기듯이 사선 천정을 바라봅니다. 마시고 가슴을 높게 들어 더 시원하게 기지개를 켜냅니다. 내쉬고 턱을 당겨 정면으로 돌아오며 양손을 내려놓고 상체를 앞에 살짝 숙이셨을 때 등 뒤에 어색하게 깍지를 껴 깍지 낀 손을 천정을 향해 끌어올리며 상체는 숙입니다. 머리와 깍지손이 위 그리고 아래로 더욱 멀어지게 깍지손을 천정을 향해 한 번 더 높게 끌어올립니다. 꽉 붙인 손바닥은 떨어지지 않도록 가급적 계속 붙여 유지하며 숨을 마시고 내쉬며 깍지손을 엉덩이 위에, 깍지손의 힘을 풀어 바닥에 덜썩 내려놓습니다. 천천히 롤업해 상체를 세워 처음 자세로 돌아오면 처음보다 나의 몸이 보다 가볍고 편안해졌는지 처음과 지금.